팔월 이십일 수요일 에스겔 이십 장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들을 애굽 땅에서 나와서 광야에 이르게 하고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내 율례를 주며 내 규례를 알게 하였고 내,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이 광야에서 내게 반역하여 사람이 준행하면 그로 말미암아 삶을 얻을 나의 율례를 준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규례를 멸시하였고 나의 안식일을 크게 더럽혔으므로 내가 이르기를 내가 내 분노를 광야에서 그들에게 쏟아 멸하리라 하였느니라. 내가 내 이름을 위하여 달리 행하였나니 내가 그들을 인도하여 내는 것을 본 나라들 앞에서 내 이름을 더럽히지 아니하려 하였음이로다. 또 내가 내 손을 들어 광야에서 그들에게 맹세하기를 내가 그들에게 허락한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요 모든 땅 중에 아름다운 곳을 그들을 인도하여 들이지 아니하리라 한 것은 그들이 마음으로 우상을 따라 나의 규례를 업신 여기며 나의 규례를 행하지 아니하며 나의 안식일을 더럽혔음이라. 그러나 내가 그들을 아껴서 광야에서 멸하여 아주 없이 하지 아니하였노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과거 출애굽 일 세대와 이 세대들이 하나님께 반역했던 모습을 지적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죄악이 얼마나 긴 뿌리를 가지고 있으며 출애굽 이후에도 약 팔백삼십 년 후까지 계속 반복되고 있다는 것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보시면 크게 두 부분으로 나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의 내용입니다. 출애굽 일 세대들이 범행한 내용들이 지적되고 있고 꾸짖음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팔 절부터 이십육 절을 보시면 출애굽 이 세대들이 범한 죄에 대한 부분을 지적하고 있고 꾸짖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내용들은 하나님께서 과거 일들, 이 내용들을 언급하면서 남유다의 멸망을 오 년 남겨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태가 자신들의 조상들을, 조상들의 죄를 답습하고 있다라는 것을 지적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현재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은 자신들의 조상의 죄를 능가하고 있다. 그러므로 심판을 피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십 장 앞부분에 살폈던 메시지가 이어지고 있는 것이죠. 첫 번째로는 하나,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는 오랜 시간 반복된 죄이다 라는 내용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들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많은 은혜를 저버리고 배은망덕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것이 두 번째 내용이고, 오늘 본문에 드러나고 있는, 반복적으로 드러나고 있는 메시지는 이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되는 특권을 스스로 반복적으로 버렸다. 하나님 백성되는 특권을 스스로 반복적으로 버렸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라고 얘기할 때 기본적인 삼 요소가 있죠. 왕과 왕의 명령을 따르는 백성, 그리고 그, 그들이 거하는 영토, 왕과 백성과 영토입니다. 여기서 이 왕과 백성의 관계를 유지시켜주는 것이 바로 왕의 명령이죠. 오늘 본문 말씀 십일 절에, 십일 절에는 이 왕의 명령을 율례와 규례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날로 이해하자면 각 나라의 법을 말할 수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법을 지키고 의무를 다할 때 우리는 그 나라의 국민으로서 나라의 보호를 받고 권리를 누립니다. 법을 무시하면 불법을 행한다는 것이죠. 불법을 행하면 더 이상 법의 보호를 받지 못합니다. 심판이 있을 뿐이죠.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왕의 명령을 지킬 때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백성으로서의 특권을 누리, 누리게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법을, 법을 무시한다면 심판이 있을 뿐입니다. 즉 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어, 말씀하시는 율례와 규례, 이 법이죠. 이 법은 통제와 관리와 억압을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 안에서 모두가 보호받고 특권을 누리고 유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특별한 특권이 나오는데요. 십이 절을 보시면요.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 법을 따르는 백성들에게 왕과 백성의 관계보다 더 긴밀하고 특별한 관계로 이끄시겠다라는 내용입니다. 십이 절을 보시면요. 또 내가 그들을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인 줄을 알게 하려고 내 안식일을 주어 그들과 나 사이에 표징을 삼았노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정리해보자면 이거죠. 안식을 통해서 거룩하게 되는 특권을 받습니다. 안식을 통해서 하나님과 나 사이의 관계가 특별해집니다. 겉으, 겉으로 드러나는 표징과 사인이 되는 특권을 누리게 됩니다. 오늘날 예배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특권이기도 합니다. 즉 하나님께서 주시는 율례, 규례, 그리고 안식일까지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것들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명한 이유와 목적이 드러나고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이냐? 그의 백성을 통제하고 관리하고 억압하기 위함이 아니라 아무것도 아닌 자들, 죽어 마땅한 자들, 노예로 평생 살 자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백성의 관계를 만드시고 더 나아가 더욱 긴밀하고 특별한 관계로 이끄시길 원하셔서 이 두 가지를 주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은혜의 내용이죠. 십칠 절의 표현을 빌리자면 그들을 진정으로 아껴서 그러시는 것입니다. 사랑이죠, 사랑. 은혜와 사랑의 내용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애굽 일 세대는 십삼 절을 보시면 반역합니다. 하나님의 규례를 멸시하고 안식일을 더럽힙니다. 그 결과 십오 절을 보시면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심판을 받게 됩니다. 또한 출애굽 이 세대들은 이십일 절을 보니까 반역합니다. 똑같이 하나님의 규례를 멸시하고 안식일을 더럽힙니다. 그 결과 이십삼 절 이방인 중에 흩어버리는 그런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본문을 바라보고 있는 일 차 독자인 에스겔 당시의 이스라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백성 되는 특권을 스스로 반복적으로 멸시하고 더럽혀서 멸망의 심, 심판을 피할 수 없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이 본문을 보고 있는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들려지는 은혜와 사랑을 멸시한다면, 그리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예배를 가볍게 여긴다면, 예배를 다른 것으로 대체한다면 우리는 심판을 피할 수 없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에게 법과 안식일을 허락하시는, 허락하십니다. 이것은 통제와 관리의 억압을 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특권을, 특별한 권한을 누리게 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성경의 말씀을 통해 그의 백성됨의 특권을 누리시고 매 예배 때마다 하나님의 특별히 가까이 하여 주심의 은혜, 임재를 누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규례를 주시고 법을 주시고 그리고 안식일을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백성 삼으시고 더 긴밀한 관계 속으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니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이것을 놓친다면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이것을 가벼이 여긴다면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은혜로 주신 이 귀한 하나님의 말씀과 그리고 예배 때마다 부어주신 하나님의 임재와 은혜를 이 시간 사모합니다. 본문 말씀을 통해서 이 귀한 말씀 두 가지 붙잡고 주께서 맡기신 이 인생을 능력 있게 걸어나가는 주의 백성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